자, 에프엑스를 자, 얘로 나눌 때 나머지가 십이고 라고 했어요. 괜찮니? 그럼 얘 인수분해 된 형태로 써줄게요. 엑스 마이너스 이, 엑스 마이너스 삼. 자, 그때 몫을 큐엑스라고 할 거고 나머지 십이라고 할 거다. 이렇게. 괜찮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어, 검산식을 쭉 써야 돼. 이번엔 에프엑스를 뭘로 나눌 거예요? 이, 사, 팔 하니까 뭐 이렇게 x 나누면 엑스 마이너스 이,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까? 자, 몫이 큐원엑스. 자, 이렇게 돼 있고 나머지가 오엑스다. 자, 이렇게 썼어요. 괜찮니? 네, 이렇게 써야 돼. 자, 이번에는 에프엑스를 또 뭘로 나눌 거야? 이렇게 검산식을 다 써야 돼요. 얘도 인수분해 되죠. 삼, 사, 십이. 맞습니까? 엑스 마이너스 삼, 엑스 마이너스 사. 자, 그랬더니 몫이 뭔지 몰라서 큐투엑스라고 할 거예요. 다 다른 몫이 나올 테니까. 그 다음에 나머지가 뭐라고 했습니까? 그걸 구하여라 라고 했지. 맞지? 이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가 몇 차식 이하로 나옵니까? 일 차식 이하로 나오겠죠. 맞죠? 그래서 얘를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하세요. 그러면 이 에이엑스 플러스 비를 구하면 이제 나머지를 구하게 되는 거야. 그래서 봐봐. 정답이 다 일 차식 형태가 나와 있죠. 맞죠? 괜찮아, 선영아? 오케이. 자, 그러면 끝났어. 선생님이 항상 하는 얘기가 뭐냐? 일 번, 이 번, 삼 번 다 검산식이지. 맞지? 그럼 다 뭐야? 셋 다. 항, 항등식이다. 이거 항등식이야. 얘 항등식이에요. 자, 얘 미지수 몇 개 모릅니까? x를 변수라고 친다면. 두 개 모르죠. 맞죠? 그럼 정보 몇 개가 필요해요? 어, 두 개가 필요합니다. 근데 큐투엑스를 날릴 수 있는 정보가 필요하잖아. 맞지? 그래서 뭐가 필요해? 에프 삼이랑, 오케이? 에프 삼 해야지 여기 이 날아갈 거 아니에요. 맞죠? 또 뭐도 필요해요? 에프 사가 필요한 거야. 그럼 그 에프 삼과 에프 사를 일 번, 이 번에서 구해오자 이거야. 일 번에서 뭐 구할 수 있겠어? 당연히 에프 이도 구할 수 있지만 뭐도 구할 수 있겠어? 어, 여기서 에프 삼 구하자고. 에프 이는 필요 없습니다. 에프 삼이 십이다. 이렇게 구해오고. 괜찮니? 그 다음에 밑에서 에프 이 필요 없어요. 맞죠? 밑에서 뭐가 필요합니까? 에프 사는 얼마예요? 사 집어넣으면 얘 날아가고 여기 사 집어넣으면 얼마입니까? 이렇게. 자, 이거야. 자, 이제 여기다 x는 삼 집어넣어봐. 여기다가 x는 삼 집어넣으면 얘 날아가면서 삼 에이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지. x에 삼 집어넣으니까. 괜찮습니까? 그게 얼마라고? 십이다. 이렇게. 이 연방 풀 거야. 그래서 자, 이번에 사 집어넣어봐요. x에 사 집어넣으면 사 에이 플러스 b가 이십이다. 이렇게 되겠네. 괜찮니? 자, 이거 연방 푸시면 에이비 구해지고 에이비 구하면 에이엑스 플러스 비가 정답이 되겠네. 됐습니까? 네, 오케이.